대근이요, 대건아, 요거 사과 따러 왔는데 사과가 봐봐요. 가까이 가서 봐봐. 얼마나 큰가 보자.
우와, 왕자가
우와, 엄청 큰 것 같은데. 와, 이거 봐, 대건아. 와, 사과가 엄청 맛있게 생겼네. 와.
언제부터 따면 되나요?
이따 점심 먹고 따기로 했어요. 우리가 늦게 와서 점심 먹고 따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쪽에서 남지 안 먹고 어디에서 남지 먹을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점심 먹을 거예요. 매운 김치 먹을 수 있어요?
아니요.
매운 김치도 먹고 그래야지 사과를 열심히 딸 수 있겠죠?
네, 그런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우리
이따 어떻게 따는지 설명 듣고 우리 바구니에 담아봐요.
내 다리
고미 오늘 뭐하러 왔나요?
오늘 사과 따러 왔어.
사과 따러 왔어요?
왕당이다.
우와, 사과를 땄네요.
엄마 이거 뭐 더 왕당이야.
와, 고미 친구입니다.
우와, 엄청 크다.
우와. 근데 꼭지가 다들 없습니다.
아빠 내가 왕당이다, 왕당이.
괜찮아. 아빠 꼭지. 아빠 꼭지. 대건이 꼭지 있네? 이야.
애기.
고미야, 누구랑 왔나요, 오늘?
오늘은 토마 아빠랑 소미구나.
응. 네.
아빠 대근 아빠, 대근 엄마랑 대근까지 와거든요.
오, 승우하고 오늘 대건이의 절친 승우와 같이 사과 따러 왔나요?
네, 제가 이게 한 이쪽에 있는 거는 딸 수 있어요.
네. 오.
꽃이 없나?
꼭지가 없네요. 꼭지가 없으면 바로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사과 좋아하니까 열심히 부지런히 먹읍시다. 이번에는 이제 던지지 않네요. 사과가 점점 올라오고 있으니. <laughs>
미안해. 아, 꽃이가 또 없네?
그렇네요. 꼭지가 또 없네요.
그리고 또 왕당해.
근데 얘들아,
너야?
이번에도 사과를 땄나요? 이번에는 꼭지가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오, 꼭지가 있네요.
이야기 그만하고. 내가 왜 가르쳤어?
밑에 있는 거 다 따버리면 나무, 이 나무, 저 나무 다 따는 건가요?
우리 구워지네요?
네. 이번엔 실패인가요?
네, 이번에는 이거 따질 거거든요.
오. 이번에는 꼭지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것도 빨리 먹어야 되겠네요. 오, 승우도 땄어요.
다 떨어졌네. 나무는 특이야.
그 나무는, 오, 또 땄어요. 오, 승우도 같이 왔어요. 오, 승우는 이까지 다 땄어요.
끝까지?
던지면 안 돼요. 던지면 또 빨리 먹어야 돼요.
아, 저. 꼭지가 없어요.
또 꼭지가 없어요.
애기다요. 제가 돼요, 애기. 애기?
그러네요. 아기 사과를 따왔네요. 승우가. 승우도 찾아 헤매고, 오, 고미도 찾아 헤매고 있어요.
아기.
승우도, 대건이도, 고미도 아기 거 따왔어요. 오, 이번에는 조금 높은 거 도전하네요.
아, 없네요? 뭐야?
꼭지가 없네요. 이제 다 딴 건가요? 두 박스 나왔네요.
아니요.
끝인가요? 아니에요? 더 딸 건가요? 저 멀리 가버렸네요. 사과밭에서, 우와, 경치 좋다. 그치, 고미야?
저거 왕당해요.
오, 승우도 사과 따기 체험이 끝나고 모래놀이 하고 있네요.
저
<laughs>
저 나야 해.
고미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
네, 승우는 뭐 하고 있어요?
거기 곤차종이에요.
네.
콩다종이어서 여기 놓으면 안 돼요.
사과는 다 땄나요? 두 사람?
네.
네.
여기 와리.
계속 찍을게요. 자, 그 사이 가지고 왔어요?
물가에 기름이 꽉 찼습니다.
꽉 찼습니까?
네,
오,
우리들 뒤로 가도 이제 부을 거예요.
후진하는 거예요?
네, 고기 가고 있는데 미안해 개구리 엄마, 여기 흙이 새로운 흙이 됐어요.
네. 새로운 흙을 모았어요? 어디 있나요?
물이랑 같이 흙이 되면 여기에 새로운 흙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까? 오. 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이제 뭐합니까?
이제 포크레인 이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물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이제 물 사라졌어요.
오, 사라졌어요? 트럭에 담을 건가요? 덤프 트럭에?
이 안에 있죠. 그런데 이 안에 가득 찼어요.
네. 가득 모았어요?
이 다음에는 이쪽에 있네요.
네.
여기 있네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떤 포크레인가? 아! 이 뭔가요?
이번에는 노란색 포크레인인가요?
네, 이 다음에는
코가 좀 기네요.
여기 힘이 센, 이렇게 힘이 센 거가 필요합니다. 개건씨.
오. 퍼집니까?
예.
흙이 퍼지고 있나요?
네. 다 부었더니, 저는 이번에는 많이 퍼야 되니까, 때문에, 이번에는 이한 포크레인 갈 거예요.
많이 퍼야 됩니까?
아니, 엄마, 여기에다가 물 부어줘.
네. 여기도 보여줄까요?
여기에다가 물.
오. 여기는 물이 없어요.
여기에다가 물.
여기는 물이 없어요. 물을 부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응?
그렇죠?
뭐라고요?
어디로 가나요, 승우는? 물 있는 데가 있나요? 뭐 하고 있습니까? 우와.
승우가 이게 가득 채웠어요.
승우하고 가득 태웠어요. 우와. 네.
이제는 포크레인이에요. 포크레인이 우찌간이에요.
그렇습니까?
네.
포크레인이 올 시간입니까?
네. 이건 너무 초랑 이 흙을 다 푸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거예요.
오, 모아지고 있습니까?
지금 물 치고 막 모래를 먹을 때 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런 거예요?
네?
모래를 다 담고 있는 거예요?
네, 이제 네.
잘 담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모래가 무슨
왜 엉덩이는 하늘로 향하고 있습니까? <laughs>
친구들 다가 많이 먹어. 그럼 친구들 안녕.
손도 흔들어줘야지. 안녕. 논다고.
안녕.
안녕.
바이.
바이. 승우도 인사해볼까, 우리? 승우야? 바이. 안녕.
바이. 안녕.
<laughs> 손 흔들어주고, 승우야. 안녕. 이모 카메라 보.
안녕.
안녕. 오, 일어났습니다.
징, 징,
사과밭에서 인사를 마친 고미들은 아직도 놀고 있습니다.
찌, 찌, 찌.
사과 따고 있는 사람들을 볼까요? 저기 고미 아빠도 보이네요. 열심히 사과를 따고 있는.
밥값 해야 돼요, 밥값.
그렇군요. 밥값하러 오셨군요. <laughs> 열심히 따고 가셔야 되겠네요.
귀여운 거야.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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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야, 애기.
<laughs> 멍멍이가 정말 작네요.
커져. 아니라 그래. 아빠 작아 작다.
멍멍아.
여기 가까이 가보세요. 대건이 사과 따러 충주 왔어요.
에.
친구들한테 인사해볼까요? 여기.
안녕.
안녕. 여기 멍멍이가 있네요.
아이고.
밥 해주세요. 애기 멍멍이야, 애기 멍멍이.
저기까지 있는데?
가보세요. 가까이 가서. 멍멍아, 뭐하니 해봐.
멍멍아, 뭐하니?
대건이 멍멍이 보니까 좋아요. 대건이 지금 뭐를 보고 있어요?
꼬꼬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꼬꼬닭을 보고 있어요.
네.
오늘 대건이 뭐하러 왔어요?
오늘은 사과 따러 왔어요.
사과 따러 왔어요.
저기 뭐가 있나 한번 봐볼까요?
네, 한번 볼게요. 오.
꼬꼬닭이 있네요. 몇 마리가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는데 한 개가 다 안 태어났네요.
아, 여기 알이 있네요. 여기 알이 5개가 있구나.
아, 그런데 안에 아기가 있어요.
저기 병아리가 있어요? 저 안에?
네, 우리 언제부터 나오나 해봤어요.
아, 따뜻해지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추워요?
춥잖아요. 엄마가 품어줘야지 따뜻하게 나와요.
추워줘야지.
다시 멍멍이 보러 가볼까요?
네.
내건
난 다를 건데.
대현이 점심 먹을 시간이 됐어요. 사과는 점심 먹고 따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아빠 여기 한번 볼까요?
네, 그런데 나 배, 가.